어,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아, 쇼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으, 추워.
예약하셨어요?
아니요.
지금 열한 시 십 분 출발이고 한 시 오십 분 나오시는 거예요?
한 시 오십 분에 나와야 돼요.
음, 정해져 있는 거구나. 한 시간이면 다 둘러보나 봐요?
사만 이천 원 결제하겠습니다.
한 사람에 왕복 이만 천 원.
오.
마라도 갑니다. 갑자기. 급하게.
마라도는 대한민국 최남단에 있는 섬이거든요. 저희가 이걸 가게 된 이유는 진짜 급이에요, 급.
어제 이렇게 차 타고 다 가다가 마라도 가는 여객선 뭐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걸 보고 마라도 가자.
가야겠다.
갈 수 있나 보다.
근데 바람이 많이 불면은 못 간다고 하는데 오늘 다행히 정상 운행해가지고 갈 수 있게 됐습니다.
가자.
예. 꼭 가보고 싶었거든요.
일로 나가야 돼.
어, 요게 이런 게 있는데 국토 최남단의 섬, 되게 작은 섬인가 봐요. 저희 쇼카는 저쪽 어딘가에 주차돼 있어요. 무료 주차장이에요.
배가 너무 예쁘다. 마라도까지는 이십오 분이면 간대요.
오, 금방 가네.
오. 도착했습니다.
수야 괜찮아?
어, 조금 어지러워.
멀미 안 나? 나도.
멀미나.
아, 근데 벌써 멋있냐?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내리면 바로 알 수 있겠죠? 아, 제가 오는 길에 검색을 해봤는데 오사카보다 남쪽에 있대요. 지구 위도로 봤을 때. 후쿠오카랑 거의 비슷하고 일본 정도 남쪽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가. 와, 야, 절벽 좀 봐. 너무 멋진데? 이거 봐. 물 색깔이 와, 완전 딥 블루 색깔이에요.
그치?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밑에까지 다 보입니다.
우리 시간이 얼마나 있지?
우리 한 두 시간 정도 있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어허.
현 위치가 여기고 우린 이렇게 이렇게 돌아볼까 봐요. 그래서 요쪽에 음식점들이 많더라고요. 점심 먹고 가면 될 것 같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여기 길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빠지는 길이 있는데? 여기 한번 가보자.
구경하라고 빠진 거지.
아. 지금 한라산이 보일랑말랑해요.
구름에 좀 가려져 있는데 저 위에는 눈이 쌓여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라산 여기서 보네.
이쪽 길로 한번 가보려고요. 아, 멋진데? 수야?
너무 멋있지?
완전 그림이다, 그림.
헉, 여보 여기 조심해.
아씨.
조심하라고 했잖아.
<laughs> 잠깐 뒤찍는다고. <laughs> 아, 좀 빨리 말해주지. 뭔가 너무 의미를 두는 것 같지만 우리나라 진짜 최남단에 있다라는 게 너무 신기해.
그래.
최남단. 해남보다도 더.
만세 한번 합시다. 우리 우리나라 최남단에서
마라탕.
마라톤.
<laughs> 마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야호.
야호.
저희 이제 그 최남단 비를 보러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야!
야.
아, 바로 여기가 최남단비입니다.
대한민국 최남단.
아, 여기 짜장면집이 진짜 많대요. 뿔소라 짜장 짬뽕, 마지막 짜장면집. 그거 마지막 아들이라는데?
맞아.
아들 낳고 싶나?
좋아, 뭐든. 딸이든 아들이든 주세요. 주세요.
Crazy times, can't you feel it? Is there a reason for it all? Huh, maybe. Take a ride on this pipe train. Hold it in. Wait for it. Here come the fall.
짜장면 주세요!
<laughs> 맞아. 주세요. <laughs> 용천짜리, 정연돈짜리 있어요.
Gotta catch 'em all.
아, 짜리 아니야.
Wheels and deals, a flickering screen. Got your card and your please. Gotta click 'em all.
위에 목이버섯 같은 거랑 뭐 어, 그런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오징어.
어, 춥다, 추워.
진짜 춥다.
그지? 이게 처음 날.
응.
어, 추워.
맞아. 마라도를 탈출합니다. 마라도 안녕, 잘 있어라. 마라도야 안녕. 어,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자, 저희는 차박지에 왔습니다. 그리고 체크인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누워서 쉬면 돼요. 저희 체력이 바닥이 났어요.
거기 섬 한 번 들어갔다 나왔는데 이렇게 피곤하냐?
그래서 여기서 오늘은 뭐 일정 없이 그냥 쉬려고 합니다. 나는 마라도 여행하면 되게 즐겁고 재밌을 줄 알았어.
응, 재미없었어.
<laughs> 그치?
추웠어. 생각보다 볼 게 많이 없더라고.
진짜 진짜 좁더라고요, 마라도.
음. 아, 우리 집은 잘 있을까 모르겠네.
그러게 이제 곧 집에 갑니다. 한 일주일 되니까 집에 가고 싶네. 아, 쇼빠.
그치?
<laughs> 음, 캠핑카가 들어왔네. 여러분 아침입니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삼십오 분. 일어나야 돼요. 아, 여보, 수야, 일어나야지.
우리 돈가스 먹으러 가야 돼.
응.
돈가스 줄 서러 가야 돼, 수야.
응.
오늘 이렇게 일찍 일어난 이유는 맛집 웨이팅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돈가스 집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돈가스 집을 오늘 찾아가려고 합니다. 바로 제주도에 있는 연돈인데요. 그 백종원님의 골목식당을 보신 분들은 익히 잘 아실 겁니다. 그 돈가스가 그렇게 맛있다고. 오늘 제주를 떠나는 날인데 제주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돈가스를 먹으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겠다. 그래서 <laughs> 일곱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참고로 그 돈가스집 오픈 시간은 열두 시예요. 근데 지금부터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수야, 일어나서 한마디 해주세요.
응. 얼마나 맛있길래.
수야는 돈가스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지?
응. 난 치즈가스 먹을 거야.
치즈가스 빨리 가야지 먹을 수 있대.
한정판이래.
그러니까 저희는 차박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어요, 이제는. 이런 수납도 처음에는 어디다 놔야 되지 하는데 그냥 자기 자리를 찾아가고 있어요. 제주여행 끝날 때 돼가지고 익숙해졌습니다.
나 즐거웠어.
음, 여기 너무 잘 잤지?
응.
그럼 빨리 정리하고 한번 웨이팅을 한번 하러 가볼까요?
응. Let's go!
<laughs> 아침에 유난히 하얀 것 같아, 수야는.
응.
뿡뿡뿡뿡뿡뿡뿡뿡뿡.
오빠 유난히 까매. 붕붕붕붕붕붕붕.
It's not the miles, it's not the minutes between us, it's not the days that I'm counting down until I see you.
덧니 이상무.
And it's not the pillow that I'm holding instead of you.
잘 쉬다 갑니다. 연돈 주차장 입구.
뭐 벌써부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에? 어, 사람들 줄 서 있어. 줄 서 있어.
진짜?
우와, 줄 연돈 빛나는 거 봐. 지금 여덟 시 반인데 벌써부터 나와 있어. 이걸 챙겨왔다.
핫팩?
응.
<laughs> 어, 준비를 단단히 했네, 수야.
줄 서는데 기본이지.
제가 유튜브에 알고리즘에 골목식당이 떠가지고 계속 꾸준히 봤거든요. 그걸 보다 보니까 이 연돈이 엄청 전설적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지금.
나 그건 잘 모르는데 그냥 연돈이 유명하다는 것만 알아.
아, 그래?
응.
심지어 수야는 지금 돈가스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남편 따라서 왔어요.
아니야, 좋아해. 아, 한번 먹어보고 싶잖아. 우리 옛날에 대학로에서 정돈 웨이팅한 거 기억나지?
<laughs> 그래, 정돈 맛있었어. 어어.
대학로에도 돈가스 맛집이 있는데 그때도 겨울이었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단 말이에요.
그치.
근데 여긴 상상 초월이다. 지금 저기.
아, 지금? 와. 아, 근데 걱정이 되는 건 저희가 네 시 배여가지고 세 시까지는 항구로 가야 되는데.
그치. 그 전에 식사를 맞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효율적인 줄서기를 위해서 교대로 줄서기로 했습니다. 제가 먼저 체력을 비축하도록 하죠.
저 멀리에서 지금 오빠가 줄 서고 있습니다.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저희 와이프가 너무 좋아요.
저희가 살면서 뭐 이런 식당 웨이팅은 진짜 하지 않는 편인데 워낙에 우서 오빠가 돈가스를 좋아하기도 하고 저희가 바라는 건 딱 배 타기 전에 식사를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 와이프 저기 있는데.
<laughs> 갑자기 의지가 불끈불끈 솟아나네.
진짜 맛있대.
그래?
정말.
치즈가 진짜 맛있대. 그냥 닥치고 먹으래, 치즈.
야, 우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래? 나 십 분 후에 올게.
아, 안녕.
아, 리뷰를 보는데 어, 못, 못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웨이팅 실패했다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네. 아, 네. 등심 하나 치지 않아?
응? 안심이 맛있다는데?
그래, 안심도 맛있대. 카레는 그냥 카레 맛이래.
뭐, 뭐, 먹, 먹고 싶어. 좀 먹어봐요.
아, 카레도 먹어?
그래.
메뉴를 미리 정해. 내가 봤을 때, 어?
<laughs> 조금 더 해도 돼.
열두 시에 오픈이잖아.
응, 응.
그러니까 내 생각에 오늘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우리는 오십 등 안에 들 것 같잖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우리 오십 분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한 시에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딱 먹고 배 타러 가가지고 어, 잘 먹었다. 배 쓰다듬으면서.
아니, 빨리 안, 안, 쉬, 안 쉴 거야?
아, 알았어. 현재 상황 아홉 시 삼십오 분이고요. 저기 입구부터 요렇게 여기까지 지금 줄을 서 있어요. 우서 오빠는 요 뒤에 있습니다. 근데 계속 서 있다 보니까 약간 현타 오더라고요. 도대체 이게 뭔데 이걸 먹겠다고 이 추위에 줄을 서고 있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시간 기다렸어요. 예, 교대로 하니까 좋네요.
할만하네. 우리 쇼카한테 너무 고맙네요.
그러게.
무시동 히터가 되니까.
최고야, 진짜.
기특한 녀석.
이번 제주도 여행은 무시동 히터로 시작해서 무시동, 무시동 히터로 끝나는 거야.
들어간다. 어, 들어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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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간다. 지금 들어가는 게 먹으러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약을 하러 들어가는 거잖아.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을 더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럼 거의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을 웨이팅 한다는 거네.
그치. 근데 고생 후에 낙이 온다고 얼마나 맛있겠어.
사실 저희가 웨이팅을 진짜 안 하는 편이에요.
맞아.
식당이 만약에 사람이 많다 그러면 옆집 들어가는 스타일인데 여기는 한번 꼭 웨이팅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응, 응. 응. 그럼 우린 연돈 먹은 사람이 되는 거야.
그래. 저희는 <laughs> 연돈을 먹기 위한 첫 단추를 끼웠습니다.
야! <laughs> 빨리 와봐. <laughs> 서른아홉 번째라니.
아주 좋아요. 아니, 원래 어딜 가려고 그랬는데 일월달 주차가 무료래요.
응.
여기 있어도 될 것 같아.
어, 한 명으로 했어. 뻥이야.
<laughs> 진짜 사실 별 관심 없었잖아.
<laughs> 아까 진짜 가기 싫었거든?
갑자기 왜. 어, <laughs> 아침에, 진짜 아침에 좀 가기 싫어했잖아.
오기 싫었다고. 안 먹으면 안 돼.
해장국 먹으면 안 돼 그랬잖아.
어, 좀만 더 자고 해장국이나 먹고 가면 안 돼. 그랬는데, 아, 오길 잘했네요.
이런 게 또 경험이라고, 경험.
그치. 그리고 여기 무료면은 여기 있자.
그러자, 그러자.
바로 뛰어나갈 수 있게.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어디가 우리 커피도 있고 다 있는데.
아침 안 먹을래?
꼬깔콘?
아, 맞네. 과자 있지. 과자랑 커피 먹자, 그러면.
새우탕 먹기에는 너무 좀 헤비하잖아, 맞지?
아, 근데 약간 에피타이저로 새우탕?
새우탕?
<laughs>
붐! <laughs> 이게 바로 연돈의 시작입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재료를 최소한으로 쓰고 가격은 좀 저렴. 아, 이걸 보고 먹으면 왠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리도 저렇게 먹자.
그래, 어, 카레까지.
어, 카레까지.
우리 딱, 딱 저렇게.
어, 좀 이따 만들어지는 과정을 못 찍겠지만 여기서 부-, 찍을 수 있네요.
말만 들었지? 와.
와.
예능을 아셔. 와.
어, 맛있겠다, 진짜.
음, 빨리 먹고 싶다. 우리 먹을 거잖아.
그러니까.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 저희 배 시간은 네 시인데 지금 스물한 번째예요. 열여덟 테이블 들어갔습니다.
한 번만 더 돌면 될 것 같아요.
그지?
음.
그러니까 두 시에는 여기서 출발을 해야지 우리가 배를 탈 수가 있어요. 똥줄 타네요. <laughs> 와, 이거 아침부터 기다렸는데 못 먹고 가면 그것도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한 시 반까지만 들어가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그래? 아침 일곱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다섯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 돈가스를 먹겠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 보면은 사람한테 먹는 게 참 중요해요. 그죠?
중요하지. 현재 시각 한 시 아홉 번째인데요. 새로 고침을 누르면 어, 아홉 번째네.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람들 표정이 좋네.
네. 행복해 보여요.
음, 음, 음.
되게 배불러 보이고.
그러니까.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laughs>
드디어 먹을 수 있습니다.
드디어 한 시 십이 분.
한, 어, 한 시 십이 분. 아, 지금 되게 신기한 게 여러분 다 렌트카여가지고 렌트카들이 다 웃고 있어요.
하하하호호호. 하하하호호호.
<laughs> 지금은 백오십칠 팀이 기다리고 있대요. 우리는 세 번째. 네, 편하신 자리에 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어, 취직할 수 있어, 취직할 수 있어. <laughs> 여보, 침착해, 침착해.
등심 치즈 카레.
응. 아, 이거 바로 결제를 하네요, 이거.
어떡해, 너무 행복해. 이럴 수 있어?
어, 이렇게 새 메뉴 해가지고 삼만 천 원입니다, 여러분. 주문한 메뉴가 나왔대요. 네. 두 개, 두 개씩. 아, 네.
이거는 치즈카츠인데 원래는 하루에 여덟 개만 팔 정도로 엄청 인기 메뉴였고 한정수량이라서 이것도 늦게 오면 못 먹어요.
네, 지금 여든 개 판대요. 응, 응.
그리고 이거는 기본 등심 돈가스인데 이제 그래도 돈가스 집에 왔으니까 기본을 먹어봐야겠죠?
야, 이게 엄청, 엄청 늘어난다고 하던데. 와, 대박이다, 이거. 와. 아, 진짜 맛있겠다, 수야.
진짜 맛있어. 음.
아, 침이 너무 나온다, 진짜. 와. 아, 이렇게 손으로 드시더라고.
음.
나도 손으로 한번 먹어보자. 음.
와, 너무 맛있다. 어, 생각하게 맛있다.
음. 여보, 우리 반씩 옮길까? 돈가스를?
아, 그럴까?
어.
그러자.
응.
그러면 되겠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보 하나 더 먹어. 여보 좋아하니까.
아, 먹어, 먹, 먹고 남겨. 전 이게 진짜 궁금했어요. 등심카츠. 이게 바삭바삭한데 부드럽대요. 음, 신기하다. 맛있어.
음.
음.
튀김옷이 엄청 바삭해.
음, 카레가 이렇게 궁금하더라고요.
응.
뭐, 일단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카레인데, 음. 이거 우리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긴 하거든? 좀 달아, 근데.
음.
이거 양파 단맛인 것 같은데?
음.
우리 카레 진짜 많이 먹었잖아.
맞아. 음.
그치?
음. 카레는 뭐 그냥 일반적인 카레 맛?
응, 응. 자, 총평.
나?
응.
엄청 특별한 어떤 비밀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맛있다.
<laughs>
맛있는 돈까스.
응. 내가 느낄 때는 이 튀김을 진짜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좀 나온 지가 꽤 된 것 같아.
응.
약간 식어 있고.
응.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 여섯 시간 기다릴 정도는 아니야.
응, 응, 응.
그치?
응. 그냥 그 기다리는 과정이 재밌었어.
음, 음, 아, 그러니까 그 과정이 재밌었다.
응. 맞아.
그게 경쟁력이 있으려면 가격도 저렴해야 되는데 이제 가격도 어느 정도 올라왔고 이 기다리는 수고를 해야 된다는 점이 있잖아.
응.
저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여섯 시간 기다림과 이 가격과 이런 것들을 다 합쳤을 때 그럴 만한 가치는 없었던 것 같지만 돈가스 자체는 진짜 맛있다.
응.
음.
나도 오늘 이렇게 경험해봐서 재밌었어. 맛있고.
음. 근데 수야, 이거 치즈가스는 요물이다.
치즈가스 맛있어.
그지?
치즈가 너무 맛있어.
아니, 계속 가면 갈수록 맛있어지는데 이거?
응. 치즈가스 먹어본 것 중에 최고야. 이곳에 다시 왔습니다.
<laughs>
오늘 제주를 떠나요.
돈가스 먹다가 늦을 뻔했어요.
<laughs> 시간 딱 맞춰서 왔어요, 진짜.
어, 저 시간 딱 맞춰서 왔다 진짜. 아니 근데 오늘 하루 아침 일찍 일어났잖아. 일곱 시 반이면 진짜 일찍 일어나는 거 아니야?
어. 그치.
근데 돈가스 먹다가 반나절이 다 갔어.
맞아.
지금 세 시니까.
하루를 돈가스에 다 썼네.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됐네요.
하지만 후회하지 않아.
근데 수혜가 친구들한테 또 연돈 먹었다고 자랑했다며.
그거 먹은 사람 처음 봐 이러면서. 친구들이 헐.
<laughs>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실제로 주변에서 먹은 사람이 없나 봐요. 헐, 나 그거 먹은 사람 처음 봐.
엄청난 거라고. 우리 엄청난 일을 하는 거라고 오늘.
<laughs> 그래도 우리 돈가스도 맛있게 먹고 무사히 제주국제여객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저희는 목포로 갑니다. 이걸 타면 목포로 갈 수 있어요. 퀸 제노비아 투.
One은 이제 좀 더 빨리 가고 저희는 two를 했습니다.
아, 아. 돈가스.
연돈을 먹기 <laughs> 위해서.
<laughs> 돈가스 먹으려고.
아무튼 지금부터 우리 차량 선적하고 탑승하면 돼요.
네네, 이제 바로 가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희 제주 차박여행 정말 잘했고요.
저희는 너무 즐거웠는데 너무 고생스럽게 영상이 비춰지지 않았을까. 근데 저희 둘 다 너무 만족하고 갑니다.
즐거웠답니다.
저희한테는 너무 <laughs> 여러분, 이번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쇼파.
안녕, 쇼빠.